안녕하세요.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입니다. 전원주택단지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횡성 IC나 새말 IC나 둔내 IC에서 한 20분 정도 걸리고요. 면소재지에서는 한 7, 8분에서 10분 정도 걸리는 아주 깨끗한 전원주택단지에 나왔네요. 그리고 주변에는 외롭지 않게 이렇게 전원주택들도 있고요. 전원주택들도 있고 그 중에 한 세대입니다. 자, 마치 어떻게 보면 지붕 모양이 약간 모임 지붕 비슷하게 만들어져 가지고 유럽의 어떤 단아한 전원주택처럼 보이죠. 전원주택으로서 벽돌조 건물이라서 굉장히 튼튼하고요. 주변에는 이렇게 텃밭도 잘 갖고 놨네요. 이 집 바로 밑에는 이렇게 농막도 있고요. 정화조 배출구를 정말 잘 만들어 놨네요. 집 뒤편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도 작은 텃밭을 쓸 수 있을 만큼 공간이 있습니다. 자, 집 뒤에는 이렇게 소나무 숲이 가득하고요. 이 집의 전체적인 향은 남향이네요. 남쪽을 바라보면 경관은 이렇고요. 약간 서쪽으로 틀어보면은 이런 모습이 보이네요. 단지 내부에 어느 정도 상단에 있는 건물이라 굉장히 높음하고 시원합니다. 벽돌 건물이라 굉장히 튼튼하게 보이죠.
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우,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이라 굉장히 집이 단정해 보이고 깨끗해 보입니다. 거실이 이렇게 굉장히 널찍하고요. 거실에서 보는 경관은 이렇습니다. 좋죠? 왼통 주변에 보이는 게 소나무 숲이네요. 거실에서 들어오면서 약간 비껴서 화장실이 있고요. 샤워부스가 있습니다. 우측으로 방이 있네요. 안방입니다. 안방에 드레스룸이 있고요. 그 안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나만의 사생활 공간이죠. 요즘엔 대세가 안방에 드레스룸이고 화장실을 만들어 놓는 게 대세잖아요. 대부분 전원생활은 거실 공간에서 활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거실을 많이 강조합니다. 거실을 많이 강조하고요. 여기는 주방이네요. 이런 깨끗하고 널찍한 주방. 주방에서 요리하면 맛있는 음식이 나오겠죠. 주방에서 앞을 내려다보는 전경은 이렇습니다. 보통 보면은 상부장을 설치하지 않고 주방에서도 경치를 구경해 가면서 기분 좋게 요리를 하는 그런 추세죠, 요즘에는. 그래서 창문을 좀 넓게 털었습니다. 자, 주방에서 보고요. 여긴 다용도실이고요. 다용도실이 널찍하죠.
다용도실 옆으로 주방에서 들어가는 안방이네요. 아니, 안방이 아니라 작은 방. 작은 방인데 붙박이장이 이렇게 화이트선으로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어떠세요? 집이 마음에 드시나요? 이런 전원주택 전원생활은 대부분 우리들의 꿈이잖아요. 우리들의 꿈이어서 더 늦기 전에 전원생활 해보시는 것도 하나 낭만이고 건강을 위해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좋은 것 같으니까 자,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좌측 상단에 우리 담당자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그분에게 전화 주시면은 아주 친절하게 안내를 해 주실 겁니다. 자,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말아 주시고요. 우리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에서는 우리 고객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 드릴 테니까 한번 기억해 주십시오. 자, 이거는 약 대지는 200평이 약간 넘고요. 200평이 약간 넘고 또한 건물은 30평이 약간 넘습니다. 한번 잘 한번 보시고 자세한 설명은 우리 담당자분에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였습니다.